이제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법륜의 미래, 오늘 만나보세요.
비트코인은 너무 비싸고 변동성도 무서운데 안정적인 코인은 없을까? 라고 생각해 보셨나요? 암호화폐 시장의 롤러코스터 속에서 안전지대라 불리는 스테이블 코인의 모든 것을 쉽고 명쾌하게 알려드립니다. 암호화폐 투자 정말 어렵죠. 자고 일어나면 가격이 반토막 나 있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갑자기 급등해서 그때 살 걸 후회하기도 하고요. 저도 이런 변동성 때문에 투자를 망설였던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랍니다. 그런데 만약 달러처럼 가치가 거의 변하지 않는 암호화폐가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오늘은 이 변동성 큰 암호화폐 세계의 등대 같은 존재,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란 무엇일까요? 스테이블 코인은 이름 그대로 안정적인 stable한 가치를 지닌 코인이에요. 일반적으로 미국 달러 같은 법정화폐에 그 가치를 일 대일로 고정시켜 놓은 디지털 자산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일 달러 유에스디티라는 스테이블 코인은 항상 일 달러의 가치를 유지하려고 하죠. 변동성이 큰 다른 코인들과는 달리 스테이블 코인은 가치 저장 수단이나 교환의 매개체로 활발하게 사용돼요. 복잡한 암호화폐 시장과 우리가 현실에서 쓰는 돈을 연결해주는 튼튼한 다리 역할을 하는 셈이죠. 알아두세요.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은 신뢰입니다. 이 코인은 언제나 일 달러의 가치를 보장해준다는 믿음이 있어야 작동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은 자신들이 그 가치를 보증할 충분한 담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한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종류, 어떻게 가치를 유지할까요? 스테이블 코인은 가치를 유지하는 방식, 즉 담보의 종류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각 방식마다 장단점이 뚜렷해서 잘 알아두는 것이 중요해요. 종류, 작동 방식, 대표 코인, 법정화폐 담보, 은행에 예치된 달러 등 법정화폐를 담보로 발행, 가장 직관적이고 안정적이에요. 유에스디티, 테더, 유에스디씨, 유에스디 코인. 암호화폐 담보, 이더리움 같은 다른 암호화폐를 담보로 맡기고 발행. 담보가치 하락에 대비해 초과 담보를 설정해요. 디에이아이, 다이. 알고리즘 기반. 담보 없이 코인 수량을 조절하는 알고리즘을 통해 가치를 유지하려고 시도해요. 과거 유에스티. 주의하세요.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은 구조적으로 매우 취약할 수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의 테라루나 사태가 대표적인 예시죠. 담보가 없다는 구조적 한계 때문에 신뢰가 무너지자 순식간에 가치가 영에 수렴하는 끔찍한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 이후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불신이 매우 커졌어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왜 쓰나요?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히 안정적이다라는 장점 외에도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정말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안전한 가치 저장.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잠시 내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대피처 역할을 해요. 빠르고 저렴한 송금. 국경 없는 송금을 은행보다 훨씬 빠르고 저렴한 수수료로 가능하게 해줘요. 디파이의 핵심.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에서 대출, 예금, 이자농사 등 모든 활동에 기본 통화로 사용돼요. 거래소의 기축통화. 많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이나 다른 알트코인을 살 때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죠. 스테이블 코인 핵심 요약. 핵심 가치, 달러 등 안정자산과 일 대일 가치 보장. 주요 종류, 법정화폐 담보, 암호화폐 담보, 알고리즘 기반. 주요 장점, 가치 안정성, 빠른 송금, 디파이 활용. 주요 위험, depegging, 가치 연동 실패, 발행사 신뢰도 불확실성. 투자의 기본은 알고 하는 것. 스테이블 코인도 예외가 아닙니다. 자주 묻는 질문. Q. 스테이블 코인은 완전 안전한가요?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 말할 순 없어요. 법정화폐를 담보로 하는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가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지만 발행사의 투명성과 재정 건전성에 대한 이슈가 늘 따라다닙니다. 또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은 테라루나 사태처럼 한순간에 붕괴할 위험도 내포하고 있어요. Q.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는 뭐가 다른가요? 둘 다 일 달러에 연동된 대표적인 스테이블 코인이지만 발행 주체와 규제 준수 수준에서 차이가 있어요. 유에스디티, 테더는 테더사가 발행하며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지만 담보자산의 투명성 문제로 종종 비판을 받아요. 반면 유에스디씨는 서클사가 발행하며 미국 금융당국의 규제를 더 엄격하게 준수하고 정기적인 회계감사를 통해 신뢰도를 높여 안전한 스테이블 코인의 대명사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Q. 스테이블 코인으로도 돈을 벌 수 있나요? 스테이블 코인 자체의 가격 변동으로 시세 차익을 얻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을 디파이 플랫폼에 예치하여 이자를 받거나 다른 코인으로 교환하는 전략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는 있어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존재인지 감이 좀 오시나요? 변동성이라는 암호화폐의 가장 큰 단점을 보완하며 현실 세계와 디지털 자산을 잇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물론 모든 투자 자산이 그렇듯 스테이블 코인도 역시 장점과 위험을 모두 가지고 있으니 투자하기 전에는 반드시 충분히 알아보는 자세가 필요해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Now, don't worry alone.